그래서 오늘 방송 제목이 그겁니다. 타임리스 파트 투 엔딩 볼 수 있을까? 과연 볼 수 있을까? 저번 파트에서 이놈들이랑 싸우다가 이제 전멸을 해버렸죠, 드디어. 자동 전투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그래. 어, 그 정도는 알겠어. 그리고 여기 그 안경녀는 그냥 그 대기를 시켜놨다가 회복을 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거라는 거를 알았습니다. 근데 뭐 그렇게까지 뭐 필요가 없잖아? 뭐야, 어. 슈퍼라이팅이랑 저 뭐 몇 번 쓰다 보면은 알아서 뭐 저게 다 될 거고. 그리고 암흑령인가 주된 데미지를 주는 거는 이 밑에 있는 큰 놈이 주기 때문에 그 데미지를 공격을 하기 때문에 밑에 놈 먼저 없애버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본체로 보이는 거. 위에 있는 거는 그냥 보조 기술이나 쓰겠죠? 아, 야, 위엔, 위에다 쓰는 게 아니야. 그거는 멍충아. 야, 야, 자꾸 조작이 그렇네요. 뭐 마나 드레인이 이게 좀 약간 타격이 있어요. 왜냐면 얘가 바보가 되거든. 그러면 센 공격을 할 필요 없이 얘는 아이템을 써서 매직 워터로 회복. 얘는 힘증폭 저런 거 쓰네요. 저런 거 디버프 거는 기술 없어? 여기? 얘는 이제 뭐 매직 워터 같은 거 뭐 실컷 냠냠냠 먹거나 슈퍼 라이트닝. 뭐 근데 그것도 이제 암흑령 쓰는 것도 운 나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뭐 위협은 되진 않아요, 사실. 지금 생각해도 그렇다. 그냥 운, 운빨에 그냥 휘말려, 휩쓸려 갔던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응? 다크 클라우드? 아무 소용없잖아, 저거. 됐다. 이러면 이제 저 체력 다 나가겠죠? 이 정도 되면? 그러니까 안경녀가 저기 뭐 아이템으로 회복을 시켜주는 그런 정도로 어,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전체 회복? 전체 회복? 아, 그럼 전체 회복? 이거. 어. 에? 너무 조금 회복량 적어. 뭐 됐습니다. 전투는 다 끝나가니까요. 아니야? 아직이야? 잠깐만. 어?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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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이러면, 이러면, 이러시, 이러시면, 이러시면 안 돼. 잠깐만. 저거, 미라클. 미라클로, 미라클, 미라클로! 미라클! 저게 체력이 없, 체력이 낮아지니까 이제 개 발악을 하는구나, 저게 아주. 오케이, 됐다. 그러면은, 방어, 방어를, 방어를 왜 해? 방어 심지어 이렇게 도트를 만들어놨어. 의미가 없는데 말이죠. 방어 같은 거, 도트. 안경녀를 살리고, 아이, 그렇지. 회복제를 쓰고, 매직 워터로 얘를 회복을 시켜주고, 총술로, 총술인데 수류탄 투척이야. 생각해보니까 그렇죠. 뭐, 쟤네들은 뭐, 이제 다 미라클로 이제 레첼리안이 회복을 했으니까 필요가 없을 겁니다. 나머지는 그냥, 어, 죽더라도 그냥 공격을 하렴. 적도 공격을 한다는 것을 그래 이 전투에서 알았어요. 몰랐거든. <laughs> 그 누구도. 방송을 보는 그 누구도 몰랐거든.
아무튼 적도 공격이라는 걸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라는 정도로. 음, 뭐 레벨 지원 사격을 배웠다. recover 삼을 배웠다. 레이즈 삼을 배웠다. 이게, 이게 흑장로지? 이게, 이게 흑장로지? 일단은 도트로서 얘를 전혀 알아볼 수는 없어요. 사실. <laughs> 저쪽 통로에 있을지 모르니 나에게 맡기고 이동하게나. 어? 잠깐, 쟤는 도대체 어떤 존재야? 그리고 방금 싸웠잖아. 내가 불, 불사신인들 이가 어떻게 하겠나? 뭐 하는 앤데 얘는. 이가 어떻게 하겠나? 마 됐어. 아무튼 흑장로는 그렇다고 칩시고 칩 치고 <laughs> 칩시고는 또 무슨 말이니? 뭐 너 뭐 뭐 막 어, 이런 거 막 소환해서 싸울 수 있잖아 왜 인형. 그리고 저 노란머리 저 물음표 쟤는 결국엔 정체가 안 나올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엔딩을 볼 때까지 저거의 정체는 나타지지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자동이동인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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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라지자! 라든가 그런 거? 한쪽 먼저 우르르 갔다가 가. 그냥 나 여기서 왜 굳이 나눠져? 멍충이들이? 심지어 약한 저 힐러랑 저 제일 약한 저 저것 둘이가 이제 저렇게 가네. 아, 우리도 먼저 위로 올라갈래. 그냥 다 같이 가면 되지. 올라갈래. 올라갈래. 올라갈 거라고. 아니 아니 올라갈래. 판이랑 케이샤도 왜 아직까지 같이 싸워주고 있느냐고. 레첼리안이랑. 그냥 니들은 니들의 길을 가렴? 응? 응? 어, 어, 어. 갑자기 뭔가 순간이동 잠깐 밑으로 내려갔는데 분명히 가운데 있었던 것 같은 그런 느낌도 살, 살짝, 아주 살짝이지만 들고 말이죠. 아, 그리고 이쪽에서 들고 일어났어. 아, 끌려왔네요. 아벨레우스. 아벨레벨, 아벨레벨. 아, 그 이게 이거 이백 년 전에 그 카론 제국이 이제 멸망하는 그 시점이죠. 네오가란으로 치면은. 새로운 혁명의 쿠데타 영웅들로서 후세인. 뭐, 알았어. 이렇게 모반을 일으켰고, 아, 얘네가 위로 먼저 올라오게 되네. 아벨레우스 장군님마저 당하셔서 상황이 좋지 않아. 어, 지켜보는 건가? 일단 이게 어떻게 돼 있는 저 맵칩인지 이해가 안 가. 마 됐어. 아벨레우스 장군 말고는 페르소니아 왕비가 안 보여. 어, 아래쪽에, 야, 들켰어 벌써. 그게 누구냐? 이런 데서 걸리다니. 너는 판이군. 레첼리아님이 살이 계시다는 말인데, 레첼리아 살쪘어. 레첼리아님이 살이 계신다는 말인데, 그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야. 그리고 판이 있다 이꼴 레첼리안이 살아간다? 살아있는다? 됐다. 레첼리안만 잡아도 여기서, 야, 여기서까지 레첼리안님이라고 굳이 해야 돼? 어? 여기서까지 굳이 레첼리안님이라고 붙여줘야 돼? 이 모반을 일으킨 병사들이? 아, 그래, 약간 비꼬듯이 그래. 레첼리안님만 잡아도 특진이라고 이런, 이런 걸 면아? 마, 알았어.
어, 지금이, 지금의 우리의 주인은 대시온 공장님이시다. 아무튼 너는 탈영병. 전투야? 전투도 아니지, 심지어. 왜? 제작자가 귀찮으니까. 잡화점인데 여기는 연결되어 있었다. 반란을 준비하기 뭐 이런 거 했다. 길이 있다. 몰라. 찾아보라고? 내가 직접? 대의원을 대의원회실로 가봐요. 알았다. 적당히 우쭈쭈 하면서 돌아다니라 이거죠. 어, 체력 회복 안 돼 있구나 이거. 어우, 안 돼 있네? 웬일로 회복이 안 돼 있네요? 상관없어. 포션이 넘쳐나는 걸. 어, 넘쳐나는 걸 진짜. 어떡해? 넘치는데. 음, 그러면은 장비는 뭐 딱히 바꿀 만한 게 없냐? 저, 저쪽 애들이랑 공유 중인 거 없어? 장비? 마 됐어. 아, 뭐 아무래도 상관없잖아. 전투는? 전투는 다 피할 수가 있는데. 휙! 레첼릴리아나를 좀 더 키워놓을 걸 그랬나요? 혼자서 나중엔 얘 혼자 싸울 것 같아. 대의원, 의원, 의원 회실이 여기였나? 여기였지? 여기 어딘가에 길이 있을 거라고. 전에 여기 못 왔잖아! 도망친다 안 돼? 도망친다? 아니 전에는 저쪽 몇 번이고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이동을 못했어요? 알잖아 님들 다. 어라? 안 죽네 한 방에? 아무리 상관없습니다. 마나 깎이는 것보다 체력 깎이는 게 더 귀찮으니까. 퓨, 퐁, 퓨, 퐁. 어차피 뭐 마지막 전투 직전에 한참 두 마리가 다 한꺼번에? 이 뭐 하나씩 이걸 일일이 밟아줘야 된다, 그래야 열린다, 그런 거라도 만들어 놓든가 적어도. 어? 좀 약간 맵에 전투 이외에 약간 그런 어떤 스위치를 누른다든가, 어? 여기 어딘가에 뭐 이런 걸 열어보면은 뭐, 어, 길이 열릴 건데 라든가 그런 거, 이런 비밀 통로잖아 이거는? 그런 걸 만들어 주든가. 어, 넌 여 왜 이런데 왜 살아있냐? 아무것도 안 하고 뭐하니? <laughs> 테시온 공작이 나를, 나는 이미 더럽혀졌어. 오지마! 오지마! 나는, 나는 이미, 어? 그런 거 아니야? 아니야? 쳇. 응? 또 이건 또 뭐야? 왜 내 앞에 나타난 거지? 이제 꼴도 보기 싫어. 뜬금없어. 내 이름 부르지 마. 내 이름 부르지 마. 더러운 년. 내가 계속해서 이제는 속을 줄 알고! 또 무슨 소리야 이건 또. 계속해서 이제는. 보통 이렇게 말을 해? 계속해서 이제는. 계속해서는 연속이고 이제는 마 됐어. 이제 내가 그 이 게임 하면서 생긴 어떤 그 자주 하는 말버릇 같은 게 생겼는데요. 마 됐어 이겁니다. 마 됐어 진짜. 자살하겠어. 자기 자신을 인지로 두는 이런, 야 그냥 죽여야 그냥.
까다 까다 지치니까 그냥 마 됐어 이렇게 말이 나옵니다. 타임리스 엔딩 볼 수 있을까 이번 중에? 응? 또 뭐해 너는? 응? 아, 집 나가는 거니? 나갈 거야. 가지마. 나갈 거야. 가지마. 나갈 거야. 가지마. 그런 거겠지. 예, 마 됐어. 그리고 방금 순간 레첼리안 해가지고 이쪽에 얼굴이 안 떴어. 옷이 왜 이래? 그리고 야, 얘 옷 왜 이래? 그리고 살이 이렇게 접히니? 아무리 가슴살이 많은 여성이라고 해도 야, 가슴살이 이렇게 접혀? 뭐 알겠다. 그리고 둘이 전혀 안 닮았어. 혈통부터 다른 남. 그렇겠지. 뭐 가겠어 안 가겠어 가겠어 안 가겠어. 그거 봐, 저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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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밑에 저거 살이 저럴 수가 없다고. 아무튼 뭐 날 용서하지 말아줘 라고 하는데, 아, 어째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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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는 이런 백합물 같은 거 필요 없어. 판! 나는 나간다. 표정이 저렇군요. 얼굴이 안 좋았어. 뭐 이렇게 해서 집을 나간다. 타임리스 찾으러 나간다. 나와주겠지 이쪽에서. 아, 안 나와? 페르소냐 안 뛰어, 안 뛰쳐나와? 언니! 하면서 안 뛰쳐나와? 그것도 진부하니까. 날 버리고 갔잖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뭐 이제 찌르든가 말든가 알아서 해야지. 난 뒤돌아서 이제 저기 테시온 공작이랑 놀러 갈 거야, 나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그래, 그래, 우쭈쭈쭈쭈. 죽어, 그럼. 버림받을 바엔? 알았어, 미안, 알았어. 야, 마법, 야, 라이트닝, 야. 죽어버리겠어! 죽어버리겠어! 우왕! 일단 뭐라고 해야 될까? 제 표정부터 심드렁한 게, 그, 뭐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나와야 될까? 말풍선이 심드렁하고 <laughs> 그래야 될까? 그거랑 얘 옷 말인데 옷이 왜 이래? 아니 이거 살색 타이즈 같은 거 입고 있는 거야? 모 요플래시처럼. 어? <laughs> 이러면 야 이거 어? 그렇다고. 알겠습니다. 살색 타이즈 같은 걸 입었을, 입었, 입으면 그런 거겠지. 지금 손 저 찔리면 저거 아프다 저거? 손 저거 피 찔찔찔 나올 정도면은 아프다? 근데 힘들어. <laughs> 킁.
뭐 그거 했다고 크흑 하면서 저렇게. 뭐야, 네가 대신, 대신 찔린 것도 아닌데. 그 칼로 날 뒤, 날, 날 찢어. 난 어떻게 돼도 좋아. 테시온이 밖에서 보고 있습니다. 테시온이 이 글을 좋아합니다. 테시온이 이 꼴을 좋아합니다. 내가 미안해. 으엉엉엉엉. 그러면서 어디에 파문이? 야, 이거 십구 금 되는데 그것보다 이거, 이거 얼굴, 이거 얼굴 웃겨. 이거 얼굴 웃겨. 야, 이 자식아! 야, 이 년이 아파 죽겠는데! 손 아파 죽겠는데, 이 자식아! 야, 너 임마! 아파 죽겠다고 손! 그거잖아, 이거는! 엉엉엉엉. 그리고 팔뚝이, 팔뚝이 집안일 많이 한 팔뚝이다. 둘 다. 얘는 실실 쪼개고 있어, 저걸 보고. 그렇겠지! 레첼리안 옷이 그렇게 다 드러났는데. 실실 쪼개겠지! <laughs> 여기 있었군. 나타날 줄 알았다, 레칠리안. 그런 소리 하겠죠? 나머지 스킵하겠습니다. 대사 뻔하니까. 진부해? 뭐 여기서 이제 뭐 카나슈만이 자폭이라도 하나? 자폭이라도 하나 진짜? 아, 칸과, 아, 판과 케이샤가 둘이 합쳐서 칸. 어, 얘 카나슈만이구나 얘는. 아무튼간에 얘네들이 뭐 인질로 잡혔으니까 이렇게 실실실실 끌-, 끌려가는데 이 와중에서도 뭐 그런 거 하겠죠? 뭐 타임리스 하듯이 저기 뭐냐 저기 걔처럼 그 네오가란처럼 이제 막 애들 훅훅 죽어나가고 이제 핑 해가지고 이제 그러겠지? 근데 흑장로랑 얘는 뭐 도대체 무슨 사이야? 암흑령 쓰고 뭔가 쓰고 정화를 시킨 다음에 모든 것이 원래대로 되돌아오지. 평범한 인간의 몸으로. 흑? 디엔 이십오. 아, 이제서야 그게 회수가 되는 건가? <clears throat> 어, 그래서 그 불사신들을 어쩌고저쩌고 해서 정화, 악마를, 불사신은 뭐 아마도 뭐 악마의 힘을 이제 뭐 자기한테 끼워 뭐 씌워가지고 뭐 불사신이 된다 뭐 그런 어떤 뭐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후, 후. 평범한 인간이고 얘는 평범한 인간 아니야? 응? 여기서 세이브? 뜬금없는데? 하, 나는 그런 건 줄 알았어요. 그 왜 파판 사에서도 그렇고 파판 오에서도 그런데 자기 체력이 아무리, 아무리 그 자기 체력보다 높은 공격을 받아도 좀비 상태로 돼서 계속 싸우는 그런 전투를 하는, 어, 생명을 모두 뭐 불태우는 그런 전투를 하는 그런, 그런, 어, 전투들이 몇 개가 있어. 그런 걸 따라한 줄 알았는데 적어도 그것 마저 아니었어.
왜 쟤네들은 저기다 갖다 놓고 왜 쟤네들은 저기다 갖다 놨을까? 전부 다 하나같이 이제 뭐 무슨 뭐 십자가 같은 거에 매달아가지고 이제 뭐 이놈들을 봐라 해가지고 이제 이것들을 목을 하나하나 댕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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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는 것이 더 하, 낫지 않을까? 심지어 얘네들은 왜 옆에서 참관하고 있는 듯이 이쪽에 이렇게 있어? 카날슈만이랑 라벨리우스 얘네들은. 그지? 얘네들은 이쪽에 있고 특별 취급이야? 얘네들은 얘네들이 더 왜 이 위쪽에 있어? 차라리 그 사람들한테 뭐 그 뭐라고 할까요? 그 사람들한테 효시로서 올려보내려면 레첼리안이랑 얘, 얘, 얘 둘이 그리고 얘 장군 이렇게 세 개만 이제 올려놓고 이제 이놈들을 봐라 해가지고 목을 댕강댕강 하면 되잖아. 얘는 아무도 몰라. 얘는 얘는 도대체 뭐하는 놈이지? 얘는 그냥 수녀에 불과하고 이건 그냥 새잖아 이거는. 둘만큼은 살려줘. 같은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죽어도 여한이 없어요. 야, 안경은 살려라? 안경은 놔둬. 어, 그러니까 애 목을, 목을 치더라도 안경은 놔둬라. 안 돼! 돼. 댕강. 푹찍. 어떻게 죽였을까? 그거 일러스트라도 그려놓지 왜. 자, 레첼리안이 멘붕했습니다. 이걸로 이제 빛이 팅! 뭐, 뭐 안 나와? 뭐 안 해? 레첼리안 멘붕. 뭐 변신, 변신하나? 얘도 푹찍. 뭐 어떻게 죽이는 건지 뭐 묘사도 없어. 도트가, 도트가 찍기 귀찮았는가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지만은 푹찍. 또 나왔어. 저거 나왔어. 응? 네가 왜 나와? 뭐 알았다. 네가 왜 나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알았다. 응? 일섬? 뭐 알겠어. 일단은 왠지 내 봤을 때 왠지 각도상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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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이 네 마리까지 전부 다 이제 싹 쓸어버렸을 것 같지만은 뭐 알았어. 아무튼 레첼리안 잡으러 왔다. 이 자식아. 네가 레첼리안인가 보다. 그렇다고 하는군. 아무튼 뭐 뒤져. 그런 건 없다. 전투도 없다. 아무것도 없다. 어? 전투 하나? 전투 하나 보네요. 이 십사는 이 세이브 파일은 뭘까? 아까 그거지만은 흑장로 시점에서 세이브였지만은 전투 얘네들 하나같이 전부 다 전체 공격 없는 놈들이잖아. 귀찮게 왜 이래? 이걸 굳이 근데 굳이 이걸 전투를 해야 돼? 야, 많다 뭔가. 아무튼 검술하는 애들 다 모아놨네요.
검술 하는 애들이라고는 그나마 그 뭐 다 모아놓은 것 같은 게, 하, 왜 이래 놨을까? 이거 구성을 왜 이래 놨을까? 심지어, 심지어 웃긴, 웃긴 상황은 그 네오가란이 이렇게 뭐 기세 좋게 와가지고는 털리는 거, 그런 게 좀 재밌지 않을까? 털려버리는 거지 이제 네오가란은. 저기 뭐냐, 이번 턴을 아마 카른슈만 쟤는 못 버틸 것 같으니까 회복을 하겠습니다. 회복제, 아니 체력 회복제, 아니 체력 회복제 포션 진폭을 얘한테, 그리고 파동도 얘한테. 제가 제일 센 것 같으니까요. 체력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팅팅팅팅 팅, 팅, 티팅, 탱, 탱, 테랭. 나머지는 저 큰 놈 저거를 이제 뭐 나머지 알아서 마무리하면 되겠지 뭐. 나머지는 공격 안 해? 뭐해? 자? 놀아? 너네들 놀아? 마, 됐어. 나름 근데 이거 공격 모션에는 신경은 쓰긴 했어요. 근데 좀 제발 그런, 그런 거에 신경 쓸 틈에 스토리라든가 다른 것 좀 맵이라든가. 아, 뭐 그래, 뭐 스토리 뭐 그래, 전체적으로는 그래요. 뭐 그래, 그래 뭐 시간 이동을 해서 뭐 그렇게 됐고, 이게 뭐 삼, 이백 년 전 뭐 그 뭐 이백 년 후로 어쩌고 저쩌고 하는 거고 한데, 마 됐어. 뜬금없잖아. 야, 테시온 푹 찌개 그냥 찢어 찍어. 비열하군. 레체 비겁하군. 부대장? 뜬금없어. 뜬금없어. 그렇다고 합니다. 아무튼 투항해. 여기서 잠시 자리를 피해야겠군. 도망가네? 잡아! 뭐 경계 어떻게 했어? 경계선 사람들은. 그리고 왕비는 왜? 아, 레첼리아는 응? 구해내겠습니다. 도망갔어? 하, 페르소니아가 동료로 들어간 건가? 동료에 들어왔나? 아니잖아! 같이 하기는 개뿔! 뭐 예상은 했지만은 사실 회복도 다 했고 바로 쫓아갑시다. 아, 뭐 부대 편성 그런 거 가능한가? 죽었성! 죽었성! 대화도 안 돼. 대화가 안 돼. 대화가 안 돼. 시신! 어, 이미 뒤졌군요. 뭐 체력 회복하고 그런 건 없어. 그리고 얘네들 어 이것도 왜 이상하게 찍혔어 이거는. 말도 못 걸어요. 그냥 쫓아가라고? 이렇게 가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지? 쟤네들은 왜 있어? 야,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너희들 임마! 이 새끼들 이것들이 다 굴러 빠져가지고 이것들이 밖에 저렇게 훤히 돌아다니는데 뭘 다 재버렸어 이 자식들아! 하!
그렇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쯤에서 이제 뭐 슬슬 대단원이죠? 이쯤에서 그러면은 잠깐 끊고 다음 파트에서 계속 진행을 해서 엔딩을 보도록 합시다. 그러면은 다음 파트로 이동.